치료는 잘해야 본전이고 나빠지지 않게 하니까 환자들 입장에서는 치료를 해도 효과가 있는지 답답한 면이 있고 확실히 체감되는 부분이 적기 때문에 치료를 오랫동안 끌고 가기 어려운 점은 있습니다. 그렇지만 안녕하세요. 세상을 밝게 하는 호랑이 안과 김성우 원장입니다. 오늘은 요즘 한국엔 들어와 있진 않지만 미국에서 핫한 건성 황반변성의 최신 치료제 그 두 번째 시간으로 진행된 건성 황반변성, 지도상 위축이 생긴 환자에게 시행할 수 있는 안구내 주사 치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습성 황반변성 환자들이 눈에 주사를 맞듯이 지도상 위축이 생기는 그런 황반변성 환자들에게 있어서 치료로서 안구내 주사를 시행하는 것입니다. 치료 주사의 약물의 그 타겟은 보체, 씨쓰리 씨파이브 보체를 억제하는 보체 억제제입니다. 씨쓰리 씨파이브 보체 억제제라고 하시면은 너무 어렵게 느끼실 텐데요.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은 눈 안에 건성 황반변성도 그냥 생기는 것이 아니라 뭔가 만성염증이 미세하게 작동을 만성적으로 하기 때문에 이로 인해서 세포가 죽고 지도상 위축이 생긴다는 가정하에 이런 염증 반응을 억제하기 위해서 그 염증 매개 물질인 보체가 있습니다. 그걸 활성화시키는 보체를 억제하는 치료제입니다. 그래서 지금 미국에서 크게 두 가지 씨쓰리와 씨파이브를 억제하는 치료제들이 나와서 그 두 개의 효과를 비교하고 있습니다. 이 주사들은 주사를 안 맞는 사람에 비해서 이 주사를 정기적으로 맞았을 때 지도형 위축이 커지는 것을 유의하게 억제한다고 보고되어서 치료가 의미가 있다고 확정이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제일 아쉬운 점은 이걸 맞는다고 시력은 좋아지지는 않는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제게 백내장 수술을 받았던 환자분입니다. 백내장이 심해서 이분이 망막 상태를 알 수가 없었지만 어쨌든 간에 수술을 잘, 시력이 너무 나빴기 때문에 수술을 시행했고 수술은 잘 되었는데 심한 백내장을 걷어내고 보니까 이렇게 지도형 위축이 있어서 시력이 안 나오는 분이었는데요. 이제 이런 분들이 반대눈도 황반변성으로 시력이 좋진 않은데 점점 커지면 커질수록 앞으로 시력은 더 나빠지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굉장히 치료가 절실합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에게 주사를 놔서 이 성장을 막아주게 되는 것이 치료의 핵심이 되겠고, 이거는 마치 환자들이 녹내장 안약을 넣듯 정기적으로 우선은 평생 주사를 맞아야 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좀 어떻게 보면 답답한 게 이런 주사를 맞고 시력이 좋아지는 걸 환자들이 느끼면 계속 주사를 맞는 동기부여가 되기 때문에 좀 더 치료를 하는 데 있어서 환자들도 받아들이고 의사도 열심히 치료를 하는데, 이 치료는 잘해야 본전이고 나빠지지 않게 하니까 환자들 입장에서는 치료를 해도 효과가 있는지 답답한 면이 있고, 병원에 가면은 이런 암, 그 지도형 위축이 커지지 않는다고 설명을 하면은 뭐 이게 커지면 시야도 좁아지고 뭔가 나빠질 테니까 그러려니 하지만 환자는 확실히 체감되는 부분이 적기 때문에 치료를 어, 오랫동안 끌고 가기 어려운 점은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런 것들이 이 시력의 중심부를 침범하기 이전에 초기에 발생하였을 때 주사를 놨을 때는 분명히 이게 지도형 위축이 커지면서 시력의 중심부를 침범해서 시력을 떨어뜨릴 수 있는, 떨어뜨리게 되는 위험 요인을 제거하기 때문에 분명히 열심히 치료를 해야 될 가치는 있는 치료입니다. 그래서 아마도 이 지금 대표적인 이 치료제 중에 한 가지가 지금 국내에서 이제 시판을 하기 위해서 전문가들한테 의견을 구하고 준비 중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만간에 이것이 우리나라에도 나오게 될 것 같으시고, 그때 되면은 아마 이 주사는 이런 지도형 위축이 있는 환자들 중에서 아직 시력의 중심부는 침범하기 바로 직전의 환자들이 이 주사를 맞는 주 환자분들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주사를 맞을 때 좀 걱정이 되는 부작용은, 이런 주사를 맞으면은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에서 습성 황반 변성이 발생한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건성은 억제시키는데 그러다 보니까 나쁜 혈관이 자라서 이게 병이 습성으로 모양이 바뀌게 되는 건데요. 물론 일반적인 건성 황반 변성이 오래되면서 습성 황반 변성이 동반되는 경우도 있지만, 자연적으로 생기는 경우도 있지만 이렇게 약을 투여함으로써 생기는 경우가 있다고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이 환자에게 있어서 건성 황반변성 치료를 중단하고 습성 황반변성 치료를 할 것인가, 아니면은 건성 황반변성 이 치료 주사는 계속 맞으면서 습성 황반변성 주사를 또 맞아야 할 것인가가 또 의사들이 환자들에게 해답을 주어, 주어야 할 또 커다란 문제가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곧 우리나라에 들어올 것으로 예상되는 지도형 위축 황반변성의 치료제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세상을 밝게 하는 호랑이 안과 김성우 원장이었습니다.